오늘은 황토방이 아닌 거실 바닥 약 이 점 오 평에 방 바닥만 시공해 드렸는데요. 이댁 사모님은 이 년 전부터 상담을 하셨는데 방 한 칸 황토방을 만들고 싶은데 여건이 되지 않으셨는지 방 바닥만이라도 뜨끈하게 살고 싶다고 하셨는데, 보통 거실에서 티비를 보게 되면 겨울에는 차가우니 뜨끈한 바닥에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게 되고 그러다 보니 주 생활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이 년 전에 청주에 이렇게 해드렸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다 보니 주 생활이 이곳에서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가족들 밥도 여기서 먹게 되고 잠도 여기서 잔다고 만족해 하셨는데요. 공간이 없다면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겁니다. 시공 방법은 바닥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사십오 밀리미터 각재로 프레임을 만듭니다. 단열재 십삼 밀리미터, 알루미늄 패널 십팔 밀리미터, 황토보드 바닥용 십 밀리미터, 숨쉬는 천연장판 삼 점 이 밀리미터인 두께 약 사십오 밀리미터죠. 그럼 바닥 열을 뺏기지 않도록 이보드 단열재로 단열을 먼저 합니다. 우리 황토방 만들 때와 동일한 방법이죠. 그리고 저희 황토일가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 온돌 온수난방으로 알루미늄을 조립을 하는데, 알루미늄은 공기층을 두고 두께 십팔 밀리미터로 다른 난방에서 찾아볼 수 없는 따뜻해진 열을 이 공기층이 잡아주고 그 위에 황토보드 바닥용을 깔아주므로 황토의 효과와 황토가 축열 기능까지, 그래서 에너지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되며 구들판, 온돌판 역할을 합니다. 그 위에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만 있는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시공을 하는데, 평상시 습이 위로 배출되어 습이 차지 않고 곰팡이 생기지 않은 황토방, 황토찜질방 전용의 숨쉬는 천연장판으로 마감되어 따뜻한 구들방 바닥이 됩니다. 기존에 살고 계신 아파트나 주택, 방 한 칸 황토방이나 황토찜질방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전국 대리점망을 통해 전국 시공이 가능하고 방문 견적 또한 무료로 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주택 어디든 시공.